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6일 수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뭐 큰 폭으로 상승하고 난 이후에 어제는 태풍이 지나간 하루처럼 거의 횡보장으로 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 달러 인덱스는 반등했는데 미 국채 10년물 수익률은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시장이 약간 혼조스러운 어떤 그런 흐름으로 우횡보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버는 오히려 뉴욕장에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뭐 역시 전체적으로 봐서도 실버 역시도 우횡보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버는 어제 제가 아침 방송할 때에 24불 50센트 밑에 하부로 빠지면 매수 전략을 한번 펼쳐 보십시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24불을 터치를 했습니다. 터치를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 24불 초반대에 매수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체크하고 나서 시황을 전체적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골드 국제시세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2020불 53센트, 1g당 64불 96센트, 1kg당 64,961불 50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6만 4천원, 팔 때가 31만 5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24불 17센트, 24불 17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500원, 팔 때가 3,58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23만 8천원, 123만 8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3일장 뭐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이 골드입니다. 어쨌든 월요일 날 크게 반등하고 난 이후에 흐름이 다시 뉴욕장에서 빠졌죠. 그 뉴욕장이 빠진 그 흐름이 그대로 어제는 뭐 우횡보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 실버는 조금 결이 좀 다른데, 실버는 어제 뉴욕장에서 한번 반등을 하려다가 또 빠졌습니다. 뭐 그렇지만 거의 24불 50센트에서 24불대 사이에 우횡보를 했다. 뭐 큰 차이는 없었다. 뭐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어제 달러 인덱스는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빠지면서 어제 약간 혼조세였다.
골드 상황을 봐보면 뭐 어제 낙폭이 굉장히 큰 게 그림으로 바로 보여지고 있고, 실버 역시도 상당폭 빠졌다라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제 24불 50센트가 무너지게 되면 여기 이 부분에서 매수 전략을 펼치라 그랬으니까 아마 매수를 잘 했으리라고 봅니다. 자, 어제 미증시 역시 혼조세고요. 달러 인덱스가 아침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그 밑에 102포인트에 있다가 지금 계속 달러가 상승했죠. 지금 현재 103.942, 거의 104포인트를 지금 터치 일보 직전에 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달러가 상당히 살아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국채 수익률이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4.178, 4.2%대가 이제 붕괴가 됐다, 이렇게 이제 뭐 보여지는데, 4.178이 결과적으로 빠진다는 얘기는, 국채 금리가 빠진다는 얘기는 금리 인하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시장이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1311원, 어제가 1310원이었죠. 뭐 거의 보합으로 흘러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아, 비트코인 난리입니다. 지금 44,010불인데 아침에 44,100불을 찍었거든요. 제가 그랬죠. 이 38,000불대를 뚫으면 46,000불대까지는 빠르게 상승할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46,000불대까지 상승하게 되면 48,000불대, 48,000에서 49,000 그 사이에 저항성이 아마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저항성이 있습니다. 그게 46,000불대까지는 쉽게 돌파를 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이더리움이 2310불, 이더리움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의 국내 시세가 6,050만원, 6천만원이 넘었다. 3,700, 800 이러다가 6천만원이 좀 올랐었죠. 예, 대단한 이 흐름이다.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원인은 금리 인하, 골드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금리 인하가 가장 큰 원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그 밑으로 내려가면 골드는 지금 현재 내년에 ETF 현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나느냐만, 승인 문제 때문에 상당한 호재를 가지고 있고, 만약 1월 달에 그게 승인이 난다 그러면 48,000불대 아마 저항성도 바로 뚫어낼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5만 불대, 예.
그 재작년에 그 가장 상승을 크게 했을 때 6만 8천 불대까지 올라갔으니까 5만 불대도 쉽게 뚫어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이제 여러 가지 지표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12월 달 경기 낙관지수 4.0으로 나왔어요. 경기가 이제 이 뭐 낙관할 상황이 아니다. 최소한 5점 이상, 50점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40.0으로 나왔습니다. 상당히 지금 미국의 경기가 빠르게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민간기업 고용 구인 건수 873만 건, 2년 내에 이제 최저라고 얘기를 하는데 노동시장이 상당히 위축되고 있다. 결과적으로 이제 12월 달에 FOMC 회의에서는 뭐 금리 동결을 선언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중에서도 가장 그 예상보다 크게 빠진 쪽이 보건의료사회복지 부분. 이게 좀 돈이 좀 자꾸 긴축 정책을 쓰니까 이쪽 채용을 많이 안 한다는 얘기죠. 보건복지, 사회복지 이런 게 보건의료 쪽에 뭐 그런 부분에서 가장 크게 하락했다, 예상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11월 이제 그 다음에 ISM 서비스 PMI가 52.7로 예상보다 상회했습니다. 52.7이니까 서비스 시장은 상당히 아직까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웰스파고 대규모 인원 감축 예고. 웰스파고 미국의 유명한 은행이죠. 여기에서 대규모 인원 감축을 예고를 했습니다. 뭐 미국은 뭐 예고하면 바로 해고를 시키니까. 그래서 이 노동시장이 상당히 급격하게 얼어붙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제 그 BOA CEO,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룹이죠. 은행 그룹이죠. 여기에서도 이제 CEO가 뭐 이야기를 좀 했는데, 지금 미 경기가 둔화 조짐을 보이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연착륙할 가능성이 많다. 요렇게 뭐 은행 CEO들 어제 한 얘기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어제 뭐 간담회 같은 걸 열었는데 여기 뭐 어쨌든 웰스파고 이 CEO도 거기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그 비슷한 얘기입니다. 경기 미국이 의외로 둔화가 된다 하더라도 경기 체질이 좋다, 경제 체질이 좋다, 빨리 회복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뭐 발언을 좀 했습니다. 자, 뭐 미국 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이제 뭐 어쨌든 지금 모든 지표가 경기 둔화 쪽, 미국의 경기 둔화 쪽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미국은 둔화가 오는 건 사실이고 침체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되더라도 지금 미국의 이제 경제 체질은 빠르게 딛고 일어설 가능성이 많다. 이게 뭐 어떻게 봐보면 파월 연준 의장의 기대하는 대로 지금 그 원하는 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3월 달에 금리 인하 이야기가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1월, 12월 달에 금리 동결하고, 지금 이제 고금리를 끌고 가다가 경제가 좀 둔화가 된다, 흐름이 꺾인다라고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많다. 지금 그래서 3월 달 금리 인하, 6월 1 전반기 금리 인하가 아니라 3월 달 1, 4분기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졌다. 뭐 지금 한 제가 볼 때는 뭐 한 2주 사이에 완전히 지금 바뀌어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월가는 거기에 대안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어쨌든 뭐 잘 되기를 바랍니다. 무디스가 중국을 신용등급을 안정해서 부정적으로 강등을 시켰습니다. 원인이 이제 뭐 결과적으로 그거죠. 부동산 부분하고 지방정부 부채인데, 중국 재무부에서는 이거는 충분히 리스크 관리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얘기는 천조를 돈을 뿌리더라도 그게 정확하게 시장에 작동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중국 재무부에서 이게 리스크 위험 관리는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뭐 전체 신용등급, 신용평가사들은 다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그런 어떤 부동산 문제 때문에 지금 중국이 골머리를 앓고 있죠. 거기에다가 뭐 이 일반 기업이 한 것도 있지만 지방 정부에서 이 자금을 동원을 해서 했던 것이 다 텅텅 비어 있는 뭐 이런 어떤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봐보면 실적을 내서 뭐 그 지방 이 수장들이 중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보여주기식의 실적을 만들어내려고 억지로 만들어낸 지방정부가 그 부분을 빚을 보증을 했기 때문에 지방정부가 상당히 지금 많은 리스크를 안고 있고, 어쨌든 뭐 그래서 지금 천조를 뿌리더라도 그게 정확하게 작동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많은 사람, 많은 이 평가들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중국 잘 됐으면 좋겠다. 그 말씀 한번 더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오픈 AI 관련된 부분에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라고 내가 누차 말씀드렸고, 이 부분이 지금 뭐 올 연말 지나고 내년 상반기 1, 4분기만 가도 거의 혁명 수준으로 지금 세상을 바꿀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지금 메타, 뭐 아시죠? 페이스북, 메타, IBM 뭐 이렇게 해서 50개사가 AI 동맹을 맺었답니다. 이 동맹을 맺어서 거기에 이제 참여, 그게 안 된 게 이제 챗GPT, 오픈 AI, 그쪽은 이제 참여를 안 했는데, 간단하게 이 동맹을 만든 여기에 이제 이 전반적인 오픈 AI 시스템 부분은 그냥 100% 다 공개하겠다. 알고리즘을 다 공개를 할 테니까 누구든지 그 알고리즘을 들고 가가지고 이제 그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서 한다. 우리 회사의 엔지니어가 우리 회사에 맞게끔 알고리즘을 이 변형을 시켜서 우리가 직접 그 부분을 관리하고 고장난 거 수리하고 뭐 이런 식의 이 오픈 AI를 하겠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영향이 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챗GPT 오픈 AI 쪽은 이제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예를 들어 구글에서 만든 것처럼 운용 체계를 만들어 놓고 누구든지 앱을 만들게끔 해서 다운받아서 앱을 만들어가 그걸 활성화시켜서 사회의 여러 가지 이 시스템이나 뭐 구조나 또 뭐 사업성이나 사업계획이나 이런 그러한 전문 앱이 만들어지듯이 그렇게 가겠다는 얘기고, 이 동맹에서 맺은 동맹에서 이 만든 이 AI는 소스를 다 공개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구글에서도 이제 물론 뭐 앱을 만드는 소스도 만들고 공개를 하고 했지만, 만약에 이게 앱이 100% 다 공개가 되고 한다면 이거는 시장에 특히 우리 삶의 방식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많은 이제 지금 사실 이 특히 이제 대기업 위주로는 이 오픈 AI에 관련된 부분에 정말 그 이 기업의 운명을 미래를 거는 그런 데가 많습니다. 또 사실은 뭐 지금 구글이 전 세계에서 장악을 못한 나라 중에 몇 군데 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거든요. 자, 구글 검색 엔진이 한국에는 네이버에 밀리거든요. 예. 네이버가 1위입니다. 그 정도로 전 세계에 다 구글에서 하는데 한국만 시장을 독점 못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한국이 지금 현재 이 AI 시장도 상당한 큰 어떤 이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뭐 AI 부분은 접어두고요. 어쨌든 우리가 상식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삶을 변화를 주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이스라엘 하마스 지금 난리 났죠. 남부 쪽은 그 막 완전히 전투까지 동원해가지고 지금 엄청난 이제 인명피해가 나오고 있고, 북부 지역에는 그 땅굴에다가 바닷물을 퍼가지고 집어넣는답니다. 거기다가 수장을 시켜버리겠다, 이런 어떤 전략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지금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뭐 골드 실버 시장에서는 그러한 지역적인 부분, 뭐 전쟁이나 이런 충돌 이런 부분이 호재로 작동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어제 미국의 지표 나온 부분하고 특히 이제 노동시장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중국의 신용등급 강등 이런 내용들이 어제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오늘도 아마 영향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뭐 달러 인덱스 방향 잘 보시고, 그 다음에 국채는 지금 흐름이 빠지는 그림 쪽으로 보입니다. 지금 특히 금리 인하 쪽으로 가게 되면 국채는 더 빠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이지고, 최근 들어서 이제 뭐 이 유튜브들이 갑작스레 이제 금이 또 2000불대를 넘어서니까 너나 할 것이 금에 관련된, 은에 관련된 막 이런 정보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옵니다. 2000불이 넘어가면 뭐 이런 현상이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금은 어깨 위에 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흐름이 많이 올라가 봤자 2200불대 수준에서 머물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파트 몇 년 전에 안 되니까 막 젊은 애들한테 분양시켜가 지금 막 젊은 애들이 이자를 못 내가지고 지금 아파트가 지금 경매를 많이 나온다죠. 자, MZ세대 영끌족의 주머니를 털어서는 안 된다. 특히 내가 분명하게 이야기하지만 이 젊은 친구들 요즘 골드 미안하지만 투자하지 마세요. 왜 골드에 투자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젊은 친구들의 그 성격에 그 어떤 마인드에 코인이나 주식처럼 그렇게 쉽게 수익 나는 장이 아닙니다. 2000불대가 넘었다고 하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요즘에 또 그렇게 매스컴들이 부추기고 있어요. 절대 젊은 친구들은 아직까지 골드 투자하지 마세요. 하려면 실버 투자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골드는 어깨 위에, 귀 위에 있습니다. 실버는 허리에 있어요. 지금 실버에 투자하면 몇 년 안에는 더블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골드는 올라가봤자 5% 10%예요. 잘못하면 물려가지고 10년 동안 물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안 그러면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 지금 골드가 좀 올랐다고 해가지고 젊은 친구들 골드 그것도 은행 빚내가지고 절대 하지 마세요. 하려면 실버를 하세요. 자, 2023년 12월 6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날씨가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